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거짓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 네가 맹세한 대로 주님께 해드려라 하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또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마라. 너희는 말할 때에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한 주간 잘들 지내셨나요? 네, 이번 주는 연중 육 주일이면서 또 설 연휴가 시작되는 기간입니다. 솔직히 오늘 아침 여러분 마음속에 이런 생각 한 번쯤은 스쳐 지나가지 않았을까요? 이번 주 그냥 쉴까? 곧 설인데 가족끼리 그냥 있지. 그리고 또 수요일이면 무슨 시기가 시작돼요? 네, 제일 수요일로 사순시기가 시작되죠. 어차피 사순시기인데 나중에 고해성사 보고 그때부터 열심히 하지. 계시죠? 네, 신앙생활도 은근히 미루기 버튼이 있습니다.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다이어트도 그렇듯이 신앙도 나중에 더 잘하면 되지라는 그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유혹을 이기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보면 아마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요? 그래, 이 사람들은 지금 나를 선택했구나. 설 연휴의 편안함보다, 나중에라는 미루기보다 지금 하느님과의 시간들을 먼저 선택한 사람들. 그래서 오늘 이 미사는 그냥 주일 미사가 아니라 지금 하느님을 선택한 우리의 작은 결심이 모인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그 유혹을 이기고 나온 또 신앙인인 것이죠. 이제 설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는 또 누군가를 만나게 됩니다. 아직 만나지는 않았지만 이미 마음속에서는 그 만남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가족 중 누군가를 떠올리며 반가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조금 조심스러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아직 아무 말도 오가지 않았는데 이미 마음속에서는 대화가 시작됩니다. 이번에 만나면 이 얘기는 하지 말아야지. 이건 그냥 넘겨야지. 괜히 분위기를 흐리지 말자. 아직 만나지도 않았는데 이미 마음속에서는 선을 긋고 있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명절은 사람을 이어주는 시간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시간입니다. 같은 자리에 앉아있지만 이미 마음이 닫혀 있다면 함께 있어도 함께 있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어도 마음을 열고 앉아 있다면 이미 관계는 다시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요즘 장사가 잘 되는 식당들을 보면 대부분 그렇지만 않지만 메뉴가 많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찌개 집이면 정말 그 김치찌개 하나에 집중합니다. 무엇을 하는지가 분명하죠. 반대로 꼭 그렇지는 않지만 장사가 잘 안 되는 식당을 가보면 메뉴판에 뭔가가 복잡합니다. 김치찌개도 있고 뭐 냉면도 있고 돈가스도 있고 여러 가지를 판매하죠. 많아 보이지만 정작 그 집에서 무엇을 잘하는지 알기 어렵습니다.
관계도 비슷합니다. 내 마음을 분명히 두지 않으면 겉으로는 함께 있지만 속으로는 거리를 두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이미 마음속에서 방향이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보다 마음 안에서 시작되는 것을 보십니다. 그러면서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말하는 방식을 바꾸라는 말이 아니라 삶의 중심을 분명히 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관계를 갑자기 끊지 않습니다. 이미 내 마음속에서 거리를 두기 시작한 순간부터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곧 우리는 설을 지나 제이수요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순시기는 삶을 갑자기 바꾸는 시간이 아니라 이미 마음속에서 시작된 그 방향을 돌아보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순시기에서 항상 회개하여라고 하죠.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돌아보는 겁니다. 내 마음이 닫혀 있는지, 열려 있는지, 멀어지고 있는지, 다가가고 있는지, 여러 가지를 붙잡고 있는 삶이 아니라 하느님을 중심에 두는 삶으로 돌아오는 시간입니다. 이번 명절 우리는 완벽하게 행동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에 예하고 그분께서 원하지 않는 것에 아니요 하는 삶. 우리의 삶의 중심이 분명할 때 우리의 설명은 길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단순함 속에서 우리의 삶은 다시 방향을 찾게 됩니다. 말보다 먼저 마음을 어디에 둘 것인지, 이미 마음속에서 관계를 정리해 버릴 것인지, 아직 가능성을 남겨둘 것인지. 형제 자매 여러분, 신앙은 큰 결심에서 시작되기보다 이 작은 마음의 방향에서 시작됩니다. 그 작은 선택이 다가오는 만남을 바꾸고 곧 시작될 사순 시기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번 연휴 기간 말보다 먼저 마음을 열어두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아멘.